육 학년 이 학기 이 단원 소수의 나눗셈 공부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우리는 그 이제 소수의 나눗셈에 이제 변형해서 하는 거 했었어요. 나누는 수가 그, 어, 소수일 때에는, 어, 풀기가 어려우니까 그거를 자연수로 바꾼다. 그래서 자연수로 바꾼다는 것은 소수점을 옮겨준다. 자연수가 될 때까지. 그러면 그거에 맞춰서 나누어지는 수도 같이 소수점을 옮겨줘야 된다. 그런 거 했고, 그리고 나누어 떨어질 때까지 우리가 나누어 봤고요. 그리고 앞에서는 또, 어, 자연수 부분까지만 구하고 나머지가 어떻게 되는지, 나머지를 구할 때에는 소수점을 원래 소수점을 찍어줘야 된다. 그걸 주의해야 한다는 걸 얘기했고, 또, 어, 몫과 나머지를 제대로 구했는지 검산하는 방법까지 이제 공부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아, 자연수 부분까지 구하고 나머지 구하는 것도 했거든요. 거기에서 이제 조금 더 확장해서, 어, 몫과 나머지를 구하긴 구하는데, 어, 조건에 맞게 구해라. 그냥 무턱대고 구하는 게 아니라 조건이 있으면은 그 조건에 맞게 구해야 하거든요. 그래서, 어, 자연수 부분까지 구하고 그다음에 나머지를 구하는 거는 앞에서 문제에서 했었는데 뭐 똑같아요. 똑같은데 몫을 서-, 어, 소수 첫째 자리까지 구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를 구해라. 그리고 몫을 둘째 자리까지 구하고 나머지를 구해라. 이렇게, 어, 같은 문제를 가지고 해보겠습니다. 자, 사십일 나누기 십일 점 일인데요. 어, 우선 먼저 이걸 봐야죠. 나누는 수가 소수일 때에는 자연수로 바꿔줘야 돼요. 네, 그렇게 하기로 했죠? 네. 자, 사십일의 소수점 여기 있으니까 이렇게 하나가 붙겠네요. 그러면 뭘 해야 되냐? 사백십 나누기 백십일을 할 거예요. 그거를 이제, 어, 자연수까지 구하고 소수 첫째, 소수 둘째 자리까지 구하는 거 쭉 해볼게요. 자, 사백십 나누기. 자, 나누는 수가 세 자리 수면은 사백십을 한꺼번에 봐야겠죠. 세 자리를 봐야 돼요. 그럼 세 번 들어가죠. 그러면 삼백삼십삼이에요. 자, 빼면 칠이고요. 네, 요거 내림했으니까 또 칠이죠. 이것도 내림했으니까 삼 빼기 삼은 네, 영이고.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자, 이 사백십의 자연수, 어, 그 자연수 부분까지만 구해야 되니까 소수점 여기니까 바로 찍어주면 자연수 일의 자리까지 구하라는 얘기니까 몫은 삼이죠. 삼이고 나머지는 칠십칠이다.
네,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했었죠? 네, 원래의 우리의 나, 나누는 수는 백십일이 아니고 십일 점 일이었어요. 그 얘기는, 어, 십일 점 일보다 이 나머지가 작아야 되는데 칠십칠이 나오는 거는, 어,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원래의 소수점을 찍어줘야 돼요. 소수점 여기 있었죠. 사십일 옆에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를 찍어줘야죠. 칠 점 칠이죠. 나머지가 칠 점 칠이에요. 몫은요. 예, 자연수 부분까지 구하면, 어, 삼이 되는 거죠. 자, 여기에서 이제 소수 첫째 자리까지 구하는 거를 계속 해볼게요. 자, 소수 첫째 자리까지 구하면 여기에 원래 그 소수점, 이제 옮겨간 소수점이 여기 있었는데, 어, 월점 영이 여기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영을 내려받았어요. 그럼 칠백칠십 안에 백십일이 몇 개? 네, 몇 번? 여섯 번 들어가겠죠. 육백육십육이죠. 빼면 사, 예, 육 빼기 육은 영이고 칠 빼기 육은 일이죠. 백사. 예. 그러면 소수 첫째 자리까지 구했죠. 네, 나머지는 백사예요. 어, 어, 선생님, 나, 나누는 수보다 백사가 작잖아요. 작잖아요. 어, 그래도, 어, 그냥 작기만 하다고 해서 그렇게 보면 안 되고, 음, 어떻게 됐어요? 우리 소수, 나누는 수는 십일 점 일이었잖아요. 백십일이 아니고. 그죠? 그러니까 원래 소수점을 찍어줘야 된다. 자, 원래 소수점은 어디 있어요? 여기 있죠? 여기. 그죠? 쭉 내려와요. 일 점 영사가 되는 겁니다. 나머지가. 그죠? 네. 자, 그렇게 해서, 네, 이렇게. 삼 점 육이 몫이고요. 나머지는 일 점 영사다. 예, 같은 문제로 계속 소수 둘째 자리까지 한번 구해볼게요. 자, 그래서 이제 백사가 나왔고, 우리 중간 과정에서는 소수점 생각 안 한다고 했어요. 여기에 또 영이 있는 거죠. 영을 또 내려받았어요. 그럼 천사십이죠. 그럼 천사십 안에 백십일이 몇 번 들어갔을까요? 네, 아홉 번 들어갔겠죠. 그러면, 어, 구구구죠. 구구구, 구백구십구. 빼면 일이고 여기가 삼이 되었을 테니까 사네요. 그리고 여기는 구 빼기 구에서 네, 영이고 사십일이에요. 그러면 그 다음에 예, 소수, 몫이 소수 둘째 자리니까 여기까지 구하면 되는 거죠. 삼 점 육구가 몫이에요. 네, 소수점이 여기서, 여기, 여기에서 찍혀 있었잖아요. 삼 점 육구.
그러면 나머지는 사십일이냐? 아니죠. 나누는 수가 십일 점 일인데 원래 소수점을 찍어줘야죠. 어디예요? 여기죠. 여기에서 쭉 내려오는데 여기가 영이고 영 점 영사일이죠. 그죠? 네. 네, 이렇게. 자, 보세요. 몫은 그래도 이렇게 삼, 삼 점 육, 삼 점 육구 이렇게 오는데 나머지는 굉장히 다르죠. 어. 그래서 예, 나머지에서는 이 원래의 소수점을 찍어준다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조금 예쁘게 쓴 거를 보여드리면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예. 그리고 한 문제를 가지고 이 세 문, 어, 세 문제를 계속, 계속 풀어본 거예요. 소수점이, 어, 그, 몫은 옮겨간 소수점에서 위로 찍어주죠. 그죠? 여기 옮겨간 거에서 위로 찍어주고, 그 다음에 소수점은, 예, 처음 소수점을 쭉 내려 찍어준 거예요. 이렇게. 예, 영 점 영사일. 이렇게. 그래서, 어, 조건에 맞게 몫과 나머지를 쓸 줄 알아야 되겠다. 자, 이거는 이제 계속 같은 문제인데요. 같은 사십, 어, 사십일 나누기 십일 점 일 가지고 해볼 텐데, 자, 요거는 이제 우리 앞에서 풀었잖아요. 이렇게 네, 삼 점 육구 하고 어떻게 됐죠? 여기? 우리 아까 풀 때? 예. 아까 풀 때, 어, 없어졌네요. 네. 자, 여기서 사백십 하고 사십일로 끝났죠? 예, 사십일로 끝났는데 영을 또 내려받았겠죠. 여기가 다 영으로 채워지는 거거든요. 여기가 영을 또 내려받았는데 사백십이 나왔죠. 그러면은 처음 문제하고 동일해졌어요. 그죠? 그러면 그 다음은 숫자 배열이 같아진다는 얘기예요. 그죠? 그러면은 구까지 구했고 삼 점 육구까지 소수 둘째 자리까지 구했고 그리고 사백십이 나왔으면 이, 이 배열이 다시 반복이 된다는 거예요. 여기에. 그러면은 삼백육십구가 나오겠죠. 삼백육십구. 계속 삼백육십구, 삼백육십구 이렇게 나오겠죠. 이게 계속 반복이 될 테니까 똑같이.
자, 일 번 우리가 몫을 어림해서 쓸 수 있어요. 이렇게 반복해서 구한다는 거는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어느 자리까지 몫을 구한 다음에 그때의 나머지를 구해라 라고 우리가 계산하는 것을 스탑시킬 수 있어요. 네, 이 조건이면은 나머지를 구하고 끝! 이렇게 하면 돼요. 그런데 그냥 몫만 구하래요. 몫을 구해라. 그런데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계속 반복하는 거죠. 네. 그럼 계속 구해요? 어, 근데 우리를 스탑 시켜줘야 되는 방법이 다른 게 있다는 거예요. 그건 뭐냐면 그냥 몫을 어림해서 얘기해줘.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거죠. 몫과 나머지를 구해. 어느 자리까지 몫을 구하고 그때의 나머지를 구해줘. 이렇게도 말할 수 있지만 그냥 몫을 어림해서 보여줘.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 어림하기 기억나나요? 우리 그 수의 범위와 어림하기 이런 거 배웠는데 어림하는데 방법이 있었죠. 방법이 뭐가 있었죠? 올림이 있었고 내림이, 아, 버림이 있었고 그리고 반올림이 있었죠. 예. 그런데 어, 여기 이 세 가지 중에서 가장 어, 그 실제 값, 그러니까 진짜 값하고 가장 근접하게 얘기하는 어림이 어느 거예요? 반올림이죠. 왜냐하면 영부터, 영부터 사까지는 버려요. 근데 오에서부터 구까지는 올리죠. 어, 올린다는 건 그러니까 가까운 수로 가는 거예요. 실제 수, 수하고 비교했을 때 가까운 수로 어림한다는 의미예요. 그래서 특별히 어떻게 어림해라 이런 말이 없으면 어떻게 반올림으로 해, 한다고 그랬어요. 반올림으로. 그리고 이러한 소수의 몫이 반복해서 나올 때, 예, 나누어 떨어지지 않고 계속 나오는 거예요. 나누어 떨어지진 않고. 그랬을 때에는 그 값하고 가장 가깝게 어, 어림한 것을 나타낸다. 그래서 아무 말도 없으면 우리가 반올림을 쓴다고 그랬어요. 음. 자, 반가로 일 번에서는 몫을 반올림해서 자연수 부분까지 나타내래요. 자, 이 얘기는 자연수까지 나타내려면 반올림을 했을 때에는 누구를 봐야 돼요? 바로 아래에 있는, 바로 아래자리의 숫자를 보고 우리가 판단을 하죠. 이게 바로 아래자리 숫자예요. 아래자리 숫자를 보고 버릴지 올릴지를 결정하죠. 그렇다면 자연수 부분까지는 나타나야 되니까 그 아랫자리는 누구예요? 네, 소수 첫째 자리죠. 소수 첫째 자리가 육이네요. 그럼 올리죠. 그럼 어떻게 얘기해야 돼요? 예, 사라고 얘기해야 된다는 거예요. 어, 근접하게, 근접하게 얘기해야 되니까 실제 이 가격, 이 값보다 값하고 비교했을 때, 어, 그 어림한 수가 가까운 쪽으로 가야 되니까 반올림을 할 건데, 특히 여기는 또 분명하게 반올림 하라고도 했죠. 그래서 사로 얘기를 해야 된다는 거죠. 올려서. 반가로 이 번, 몫을 소수 첫째 자리까지 나타내라 그랬어요. 그럼 소수 첫째 자리까지 나타내려면 누굴 봐요? 어, 소수 둘째 자리를 봐야 돼요. 소수 둘째 자리를 보니까 구죠? 그럼 뭐라고 얘기해야 돼요? 예, 올려서 삼 점 칠이죠. 음, 그죠? 예, 반가로 삼 번은 소수 셋째 자리에서 반올림해라. 요거 잘 봐야 돼요. 두 번째는 소수 첫째 자리까지 나타내라. 그죠? 그런데 삼 번은 소수 첫, 셋째 자리에서 반올림하면 어느 자리까지 나타나요? 그 자리에서, 셋째 자리에서 반올림하면은 둘째 자리까지 나타나게 돼 있죠. 그죠? 그러면 셋째 자리를 보고 반올림하라는 얘기예요. 근데 삼이잖아요. 그러면 올려요, 버려요? 네, 버리죠. 그러니까 삼 점 육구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될까요? 예, 여기에 무슨 말이 생략이 됐다고요? 예, 소수 셋째 자리에서 반올림해서 소수 둘째 자리, 소수 둘째 자리까지 나타내라는 말이, 예, 빠져 있는 거예요. 그걸 알아야 돼요. 예. 자, 반가로 사 번. 몫이 나누어 떨어지지, 어, 떨어지는지 아니면 일정한 규칙이 반복되는지 알아보자. 지금 일정하게 규칙이 계속 반복되고 있죠. 여기서 똑같은 수가 이제 나왔잖아요. 사백십이라고. 그죠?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제 반복이 되는 거예요. 그걸 우리가 알 수 있죠. 예. 몫이 나누어 떨어지지 않고 소수점 이하부터, 소수점 이하부터 육구삼, 육구삼 반복하고 있어요. 예, 여기서는 이제 삼육구, 삼육구 아니고, 왜냐하면 소수점 이하라고 표현했잖아요. 그럼 소수점 이하는 육부터 시작하죠. 그죠? 소수점 이하 육구삼이 반복되고 있어요. 그렇다면 반가로 오 번에서 몫의 소수 스무 번째 자리 숫자가 어느 거냐 하는 건데, 자, 육구삼, 육구삼이 반복이 되면서 소수 스무 번째는 어떤, 어떤 숫자가 될까요? 그러니까 육구삼, 육구삼 반복되는 숫자가 세 개죠. 세 개면은 육, 삼, 십팔 하니까 소수 열여덟 번째에서 어, 육, 구, 삼이 끝나겠죠. 그죠? 육, 구, 삼, 육, 구, 삼 하다가 열여덟 번째에서 육, 구, 삼이 끝나고 스무 번째에는 두 번째 자리에 있는 구가 나오겠죠. 이해될까요? 네, 잘 생각해 보세요. 네. 자, 세 자리마다 반복하니까 소수 스무 번째 숫자는 두 번째 숫자. 왜냐? 열여덟 번째 자리는, 어, 세 자리가 끝나요. 육, 구, 삼이 끝나. 그러니까 열아홉 번째는 다시 육이고 스무 번째는 두 번째 숫자인 구가 아, 나올 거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를 스무 번째까지 숫자를, 어, 스무 번째 숫자를 알기 위해서 소수 스무 번째까지 이거 계속 계, 계산할 거예요? 그렇게 함, 하면 안 돼요. 예. 이게, 이게 반복이 되는지를 보고, 아, 그 몇 번째 숫자는 뭐가 나오겠구나. 계산하지 않아, 아, 계산하지 않아도 그걸 생각해낼 줄 알아야겠죠. 그죠? 예. 자, 나눗셈식, 어, 목, 그러니까 나눗셈의 결과죠. 결과의 크기는 어떻게 비교하느냐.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어, 어떤 나눗셈식과 어떤 나눗셈식이 있어요. 네, 여기도 나눗셈식, 여기도 나눗셈식이 있는데 이거를 어느 게 크냐고 물어보면 그거는 결과가 누가 크냐를 묻는 거고, 이 나눗셈의 결과는 몫이니까 얘가 크니, 얘, 이 몫이 크니, 이쪽 몫이 크니 이렇게 묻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그 몫이 나왔으면 나누어지는 수 나누기 나누는 수는 분수로 얘기하면 나누는 수분의 나누어지는 수죠. 나누어지는 수는 분자로 가고 나누는 수가 분모로 가잖아요. 음. 그래서 분수의 크기를 비교하는 것과 같다는 거예요. 이거 자체가 나눗셈의 몫인 거죠. 나눗셈의 결과인 거죠. 그래서 이 몫을 비교하는 것은 분수의 크기를 비교하는 것과 같다. 즉, 나누어지는 수는 분자잖아요. 자, 분자는 클수록 크죠. 분자, 나누어지는 수는 클수록 몫이 커요. 근데 분모는요. 어, 분모는 몇 등분 하는 거냐 하는 거니까 어, 세 사람이 나눠 먹는 거랑 여섯 사람이 먹, 나눠 먹는 거랑 어느 게 몫이 커요? 어, 세 사람이, 그러니까 많이 오면은 안 좋잖아요. 피자 한 판 놓고 먹으려고 하는데 막 친구들이 몰려오면 좋아요, 안 좋아요? 내 몫이 작아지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사람 수가 적을수록 내가 많이 먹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분모라는 게 그런, 그런 거거든요. 여기가 삼이냐, 여기가 육이냐, 이게 똑같을 경우에는 여기가 똑같이 분자가 똑같은 수인 경우에는 이쪽이 큰 거죠.
예. 그러니까 작을수록, 나누는 수는 작을수록 몫이 커진다. 뭐 이거는 옛날에 우리, 어, 우리, 어, 어렸을 때, 예. <laughs> 예. 그 초등학교 삼 학년, 사 학년 때 많이 했던 거죠. 예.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건 길게 설명 안 할게요. 예. 자, 그래서 이제 우리, 어, 직사각형의 넓이 구하고 뭐 이런 거 다 했었죠. 평행사변형 삼각형 구하고 이러는 거. 근데 그때 했을 때에는 자, 다 이렇게 자연수만 가지고 했고, 또 소수 없었고, 그리고, 어, 높이하고 뭐 밑변 이런 거를 주고 했었고, 넓이를 주고 세로를 주고 그다음에 가로를 구해라 뭐 이런 건 안 했거든요. 근데 이제 소수도 배웠고 소수의 나눗셈도 배웠기 때문에 이제 넓이를 주고 세로를 주고 그 다음에 가로가 뭐니? 라고 묻는 말에도 우리는 대답할 줄 안다. 그래서 이런 응용 문제는 다음 강의에서 이어가겠습니다.